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십일월 육일 금요일, 지금 현재 시각 오후 두 시 십 분 접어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 증시는 최근 분위기에 비해서는 현재 약간 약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서 그 부분은 좀 실망스러운 측면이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뭐 그렇게 나쁘지가 않죠. 어, 현재 바이든이 대통령이 당선 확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이드노믹스가 이제 전개된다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또 다른 관점에서의 강세장이 이제 기대가 된다는 건데요. 어찌됐든 최근 우리 증시는 미국 대선이라고 하는 변수에 상-, 생각보다는 어, 더 큰 영향을 좀 받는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바이든이 대통령이 된다고 했을 때 또 이른바 바이드노믹스, 바이든에 의해서 어, 형성되는 경제 상황이란 뜻이죠. 예, 그쪽에 어느 정도 초점을 좀 맞춰줄 필요가 있다는 건데, 더불어서 우리 또 한 가지 봐야 되는 것은 그 전부터 말씀을 드렸었죠. 어, 현재 시장의 주도권이 바뀌고 있다라고 하는 것. 어제도 뭐 외국인들이 일조 넘게 순매수했고요. 오늘도 오천억 넘게 초대 규모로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일반 개인들은 그 전과 전혀 다르게 거꾸로 꼬리를 내리는 순매도를 하고 있다는 말이죠. 어, 그래서 시장의 주도권은 아, 최소한, 어, 외국인들이 일정 부분, 아, 장악해 나가고 있다는 것과 관련돼서 상당한 판도상의 변화가 있다는 건데, 예, 그랬을 때 너무 어렵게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가총액 최상위, 그것도 기술주에다가 초점을 좀 맞춰줘야 된다는 건데, 이와 관련된 이론적 토대를, 어, 이해를 해야 된다. 그걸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어, 왜 그런지에 대해서 말이죠. 자, 이 점을 간단하게 요약해서, 어, 구현을 제가 시켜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그 점을 인지를 좀 해보시기 바라고요. 자, 두 번째, 눈에 띄는 종목이 하나 있죠. 어, 현재 보고 계신 화면에 우하단에 있는 차트가 바로 그 종목 일봉 차트입니다. 엘지화학인데요. 급등하고 있어요. 어, 지수는 하락하는데 엘지화학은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정도라고 한다면 분사라고 하는 단기적, 심리적 악재를 이제는 완전히 극복하는 것 같죠. 구월달에 분사한다고 했을 때 저는 그것이 그들의 잘못된 선택이 아니라고 옹호를 했고 강변을 했죠. 이 바람에 제가 엄청나게 비난을 받았습니다. 욕까지 하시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뜻을 굽히지 않고 계속, 어, 현재 나쁜 선택이 아니다. 안 갖고 계신 분들은 매수해야 되고, 갖고 계신 분들은 추가적으로 더 하락하더라도 무조건 갖고 있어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린 바 있었는데요. 지금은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도 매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런지, 왜 그렇게 자신 있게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지, 예, 그것에 관련된 배경과, 아, 그리고 현재 상황을 이해를 해야 돼요. 어, 그거 이해하지 못하면, 어, 현재 엘지화학을 도저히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그 내용을 제가 또 별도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순서를 밟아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우선 간단하게 안내 말씀 먼저 드릴까 합니다. 아, 저희 현대투자연구소에서는 유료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죠. 보고 계신 화면 우상단의 문의사항 연락처 공일공 이사이공 공오삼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보 서비스에 관련된 관심을 갖고 계신 분이거나 또는 현재 자기 포트폴리오 운영과 관련돼서 뭔가 궁금한 점, 어, 또 불안한 점이 있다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어, 제가 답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안내 말씀은 뭐 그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 자, 순서를 밟아서, 어, 이것부터 보도록 하죠. 어, 미국 이른바 이제 바이노믹스와 관련돼서 핵심 포인트만 요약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가장 핵심이 되는 골격 정책 방향은 재정 확대하고요. 또 하나는 아마도 아직 노골적으로 표출된 것은, 표방된 것은 아니지만, 어, 트럼프의 보호무역주의에서, 어, 반대 개념에 있는 원래의 자유무역주의로, 어, 전환된다, 환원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매우 중요할 것이고요. 두 번째는 매우 묘한데요. 블루 웨이브. 공화당이, 어, 지금 현재 상원을, 어, 뺏기지 않았죠. 과반 의석을 그대로 유지를 했습니다. 그 바람에 오히려, 어, 지금 바이든의 반시장적 정책, 뭐 법인세 인상이나 또 금융 및 아이티 기업에 대한 제재라든가 이런 거, 이런 것이 지금 현재 바이든이 대통령이 된다 하더라도 그, 그, 그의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것은 시장으로 봤을 때 좋은, 에, 그런 상황입니다. 반, 반시장적 정책에 제동을 할 수 있는 브레이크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런 것은 시장이 좋습니다. 그런 거. 그리고, 어, 바이든의 가장 큰 정책 방향, 정책 중에 하나가, 어, 환경인데요. 그 중에서 온실가스 감축 목표, 어, 상당히 강하게 현재 감축 목표를, 어, 현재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어, 당장 뭐 지금 대통령 당선이 확정된 것도 아닌데 기후협회, 협회가 아니라 협약입니다. 파리 기후협약에 재가입하겠다는 얘기를 제일성으로 내놓을 정도로까지 그 뜻이 상당히 강력하죠. 엘지화학이 뜨는 배경 중에 하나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 사람이 환경과 관련돼서는 상당히 강한 마인드를 갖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대목이었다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에프오엠씨가 공개시장위원회가 있었어요. 금리가 동결되고 위원 전체 열일곱 명 중 열세 명이 지금 당장 금리 인상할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까지 앞으로 삼 년 동안 계속 제로 금리 상태에 있을 것이다, 있어야 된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이 상태는 계속 지속된다는 건데 그 점을 넘어서 제롬 파월 의장은 현 정부, 어, 앞으로의 정부도 마찬가지지만 추가적인 재정 확대를 해야 된다라고 강하게 에, 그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 에프이디 의장, 미 연준 의장이 정부에다가 그런 식으로 요구하는 것은 매우 특이한 현상입니다. 아, 정부에다가는 보통 독립적으로 판단하고 행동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그들한테 어떤 행동을 요구한다든가 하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근데 노골적으로 요구를 해요. 근데 그게 맞아요. 어, 재정 확대는 민주당도 주창하는 그러한 정책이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초유동성이라고 하는 현재 환경을 더 공고히 할 수 있는 오히려 트럼프보다 더 적합한 조합이 될 것 같다라고 하는 생각을 충분히 가질 수 있다는 거고요. 또 한 가지는 추세적으로 달러가 약세를 보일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는 것이죠. 여기에 기본 개념 한 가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릴까 합니다. 트럼프는 미국의 무역 적자를 상당히 나쁜 것으로 표현을, 나쁜 것으로 치부를 했습니다. 하지만 너무 지나치게 무역 적자가 커지는 것은 부적절하다 하더라도 적당 수준의 미국, 즉 기축통화를 갖고 있는 미국 입장에서 봤을 때는 미국뿐만 아니라 글로벌 경제 전체에서도 필요하다는 것이죠. 달러가 기축통화이기 때문에 전 세계 중앙은행이라 할 수 있는 미국 연준에서 어느 정도 수준의 달러가 공급돼야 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공급돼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위해서는 미국이 부득불 어느 일정 수준만큼은 적자를 봐줘야 된다. 적자는 필연적이라는 측면도 됩니다. 다만 이제 어느 정도 될 것이냐의 정도의 문제가 좀 있긴 하지만 적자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 개념을 트럼프는 완전히 무시했고요. 근데 현 어, 바이드, 바이든 체제 하에서 이 부분이 아마 인정되고 그런 전제하에 아마도 어느 정도의 달러 공급이 어, 용인될 소지가 상당히 큽니다. 그렇다면 글로벌 유동성 환경은 더 좋아지겠죠. 바로 이런 것을 바탕으로 해서 오히려 트럼프 시대보다 더 좋은 환경이 될 소지가 어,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추후적인 내용은 나중에 기회 있을 때 그때 제가 자료를 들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자, 시장 상황 잠깐 보도록 하죠. 어, 원달러 보세요. 원달러가 또 삼 원 구십 전에 내려가서 천백이십사 원 정도 수준으로까지 내려갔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화면의 우하단에 있는 차트가 원달러 일봉 차트입니다. 추세적으로 계속 내려가고 있죠. 바이든 시대를 맞이해서 아마 더 이런 식의 추세적인 하락세가 지속될 것입니다. 글로벌 아이비 중에서 일부는 어, 현재 원달러, 아, 달러 가치가, 달러 가치가 현재 지금 어, 원, 어, 달러 인덱스가 구십이 달러 정도 있는데요. 구십이 정도 있는데 더 내려갈 것으로, 원 달러만 따진다고 한다면 아마 천 원이 깨지고 심지어는 구백 원까지 내려간다는 소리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이렇게 되면, 어, 외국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뭐 채, 최근에 채권 계속 매수하고 있듯이 채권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주식까지도 매수할 수 있는 그런 매력이 생긴다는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상당히 좋은 조건이 된다는 거죠. 네, 그런 관점. 자, 그렇고요. 수급을 잠깐 보도록 하죠. 아, 외국인들이 어제 일조 천억, 오늘 육천억 넘게 순매수한 지 양 이틀간 합쳐서 일조 팔천억, 마감 때까지 근 이조가 되겠네요. 그리고, 어, 현재 일반 개인들이 일방적으로 매도하는 것이 아니라 코스닥은 또 순매수해요. 이게, 어, 현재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매우 중요한 어떤 특징을 보여줍니다. 즉, 전통적으로 외국인 및 기관이 주도하는 장세에서 보편적으로 보여주는, 지수 상승 장세에서 보편적으로 보여주는 수급 구도가 이런 모양새입니다. 이런 모양새일 때 대부분 시가총액 최상위 종목들이 현재 부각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 관점. 그리고 프로그램 매수도 오 거래일 연속 순매수하는, 순매수 들어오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 것도 지수 내지 그와 관련된 대형주들이 유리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적절한 그러한 대목이 되겠습니다. 베이시스는 조금 약한 게 아직은 조금 부족한 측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시총 상위 기술주들이 제일 차 초점에 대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일단 외국인들이 주도하는 장세로 바뀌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잘 알고 계실 거고요. 또 설사 일반 개인들이 가끔은 힘을 쓰겠지만 그전처럼 일방적으로 일반, 일반 개인들, 동학개미가 이끄는 장세는 안 나올 겁니다. 어찌됐든 외국 전체적으로 봤을 때 외국인이 주도하거나 최소한 순환되는 그런 장세가 될 것이다 하는 점. 그리고 프로그램 매수 잠재 대기 매수 규모가 제법 됩니다. 최소한 이십조 원 내지 삼십조 원 정도 차익 및 비차익 매수 대기 하고 있는 상태로 판단해요. 이게 들어온다면 상당한 효과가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외국인 매수의 칠십 퍼센트는 어 주로 어 지수 따라 움직이는 인덱스 펀드 또는 패시브 펀드라고도 하죠. 어 대부분 인덱스 펀드입니다. 그래서 이건 지수 종목 하나하나를 보는 게 아니라 시장 하나, 시장 전체를 보는 것이고, 또 우리나라 시장 전체를 뭐 열 개 종목, 스무 개 종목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주로 삼성전자 위주로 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및 그 주변에는 열 개 종목에 국한시켜서 보실 필요가 있다는 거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네이버, LG화학, 삼성바이오로직스, 카카오, 삼성 에스디아이, 현대차, 셀트리온, 그리고 엘지생활건강까지가 십 위권인데요. 엘지생활건강 나쁘진 않지만 그 대신 모비스, 모비스가 십일 위에 있습니다. 모비스를 집어넣으시면 돼요. 엘지생활건강. 이 중에 적어도 이 열 개 정도 되는 종목에서 종목으로 내 포트폴리오 절반 정도 이쪽 종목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최소한 절반 정도가 열 개 종목으로 포진되어 있어야 된다는, 구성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걸 강조드리고자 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엘지화학 얘기입니다. 아, 엘지화학 아, 분사에 대한 오해가 완전히 해소된 것 같죠. 분사에 의해서 기업 가치가 뭐 희석된다고 해도 뭐 두 가지 측면에서 유상증자니까 증자하는 만큼 희석될 것이고, 또 현재 같이 엘지화학과 엘지화학의 분사 업체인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양쪽 두 개가 있으면 매수가 이렇게 나눠지니까 그것도 뭐 같이 희석이 되는 이런 내용인데, 제가 계산해 봤어요. 한 십이조 원 정도 가치 희석, 어, 한 피해를 볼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악재가 되긴 합니다. 그런데 분산 이후에 약간 시간이 걸린다 하더라도, 어, 한 각자 에너지 솔루션이나 아, 또는 현재 엘지화학이 얻을 수 있는 추가적인 가치 상승분이 있거든요. 그걸 따지면 그것을 메꾸고도 훨씬 남는다는 거죠. 훨씬 남는 장사입니다. 당장, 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국내 시장이 아니라 나스닥에 상장을 하면 매수세가 나눠진다는 그 문제는 완전히 해소가 되거든요. 그래서 피해가 축소되거나 뭐 완전히 해소될 수 있다는 것이 일단 가능성으로 남아있는 데다가 그것이 아니라 하더라도 엘지화학만 보면 본업이 워낙 좋아요. 이게 본업이 지금 비, 그 배터리 사업 부분의 분산 문제 때문에 평가받지 못한 채, 예, 그렇게 형편없이 롯데케미칼도 잘 나가잖아요. 대한유화나 또는 뭐 금호석유화학 잘 나간다. 원래는 엘지화학 그것만으로도 평가를 받아야 되는데, 그런데 이 분사라는 문제가 그 엮이는 바람에 그래서 제대로 평가받지 못했습니다. 그 부분이 재평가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소비, 정보 소재 분야가 있거든요. 정보 소재는 비, 배터리 사업 때문에 묻혀가지고 이쪽에 치중을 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제 빠져나가게 되면 그와 관련 집중된 성장 동력입니다. 신성장 동력에 대한 알앤디를 강화시킬 수가 있죠. 그리고 또 이차전지 완전히 빠져나간 것도 아니어서 현재 소재 및 차세대 배터리를 개발할 수 있는 원천 동력도, 어, 엘지화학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리고 엘지화학 그 사업도 계속 합니다. 양, 양극재도 만들고 말이죠. 자, 그리고, 어, 현재 그 지금 그 얼마 전에 합병한, 어, 엘지생명과학 이 부분, 바이오 부분도 있고, 어, 옛날 동부 팜한농 합쳐서 팜한농, 농약이나 제초제 이런 쪽, 이쪽 사료나 이쪽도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쪽도 부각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는 거죠. 워낙에 배터리 사이에 묻혀 있어가지고 이 부분도 전혀 부각이 안 됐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한 부각 기회도 차근차근 만들어질 소지가 상당히 높고 발전성도 상당히 있는, 잠재력도 있는 그런 상태라는 것이죠. 그리고 에너지 솔루션, 분사되는 에너지 솔루션만 해도 완전히 백 퍼센트, 분리돼서 다른 회사가 되는 게 아니, 아니고 일단 백 퍼센트 자회사, 어, 물적 분할이니까 백 퍼센트 자회사인데다가 유상증자를 한다 하더라도 칠십 퍼센트 지분은 갖고 있으니까 적어도 그 자회사의 칠십 퍼센트 가치는 모회사에 그대로 반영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데리고 있는 세대주로만 독립돼 있을 뿐이지 사실 평생 데리고 사는 자식 같은 존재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사업만, 사실 배터리 사업도 약간 억울한 측면이 있었죠. 요것만 따로 떼어서 평가를 받으면 좋은 평가를 받을 건데 엘지화학에 묻혀있는 바람에 평가가 좀 깎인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 사업 부분만 재평가 받을 텐데 그럴 때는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을 수가 있다. 는 것도 그렇고요. 또 배터리 생산과 관련돼서 계속 뭐 자금 조절이 잘 될 것이고, 어, 그리고 또 이렇게 되면 자기 본업, 어, 배터리 개발, 또 생산, 또 유통망 이것에 대한 역량을 집중시킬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게 되는 거죠. 결국에는 엘지화학은 엘지화학대로, 또 분사되는 엘지에너지솔루션, 솔루션대로 각각, 어, 이익이 되는, 어, 현재 윈윈 게임이 된다. 이런 개념이 된다는 거죠. 그랬을 때 단기 목표 가격을, 아, 그랬을 때, 어, 한 그 분사와 관련된 오해가, 어, 외국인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차피 장기적으로 봐서, 아, 그랬던 건지 모르겠지만, 어, 원래 없었습니다. 외국인들은. 조-, 나쁘지 않다, 좋다. 이런 평가를 한 거고요. 어, 또 그것에 단기적으로 그, 그 지난번 임시주총을 거쳐서 이 분사가, 어, 결의가 된 다음부터는 이게 거의, 어, 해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단기 목표 가격은 팔십만 원 플러스 알파, 예, 뭐 금년도에 그 정도 간다는 거죠. 예, 중장기 목표 가격은 최소한 백만 원 내지 아마 백만 원은 기본적으로 넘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내년 목표 가격은 한 백이십만 원. 그리고 근본적으로 뭡니까? 그 시가총액 백조 원 된다고 보여요. 현재 시가총액이 오십조 원이거든요. 그래서 백, 어, 지금 현재 주가의 한 두 배 정도. 그렇다고 한다면 거의 백오십만 원 정도까지는 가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갖고 계신 분들은 당연히 그걸 갖고 계실 뿐만 아니라 안 갖고 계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관점. 물론 뭐 에스엘 갖고 계신 분들은 바꿀 필요가 없겠지만 어찌됐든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